솔직히 이 사람은 좀 안 맞았다.
그냥 이 두 분이 <laughs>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저 둘은 나랑 좀 안
<laughs>
진짜 웃긴다.
맞는다.
예.
예. 정상훈 씨는 어떠세요? 예. 여행 스타일이 좀 맞으시던가요?
아 저는
예.
다 맞았어요.
예.
근데 저희가 그 지금 보는 그 마트가요, 보너스라는 마트거든요.
네.
근데 가장 많이 아마 그림에 많이 나올 거예요.
네.
근데 저희는 회의를 이렇게 많이 할 줄 몰랐는데 첫 번째로 이제 뭘 먹을까로 한 10분 동안 토론을 하고요.
음.
그다음에 가서 이거를 이제 닭 같은 걸 우리가 좀 고르면은 그 닭의 이제 가격표를 이제 정우가 마지막으로 이제 체크를 해요.
음.
이게 비싸다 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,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<laughs> 정우가 그럼 이거를 지금 먹을 건지 저녁에 먹을 건지, 아 나 코 나와 진짜.
아. 음.
<laughs> 아침에 먹을 건지 그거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.
제가 좀
네.
전 부연 설명을 제가 하자면 제가 아이슬란드 가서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난 아무거나 괜찮아.
네.
난 진짜 괜찮아.
아. 어.
이거랑 두 번째는 많이 들었던 그 질문은 정석아 너 솔직히 얘기해봐.
네. 네.
넌 어때?
<laughs> 네 의견은 어때?
넌 솔직히 넌 뭐가 좋아? 예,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얘기하시다가 결론이 안 나면 저 조용히 있는 저한테.
어. 아. 네. 정우 씨에게 솔직히 네 생각은 어때는 내 편을 들어달라는 얘기죠, 솔직히.
그게 아니고요. 예. 아니. 정말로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이나 그런 의견을 듣기를 원했어요.
네. 내면의 소리. 예. 예.
저는 여행의 제일 중요한 것은 아무리 친한 사람과 이렇게 가더라도 약간 어떤 사소한 거에서 좀 불화가 생기기 마련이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 예.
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했던 마음이 굉장히 컸었고, 정말 <laughs> 컸었고, 그 다음에 어떤 그 소통이죠.
네. 네.
그러니까 아무리 친한 사이고 뭐 친구 사이든 형 사이든 오래됐어요, 정말 다 전부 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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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, 그렇죠.
소세지를 오늘 먹고 싶은데 내일 먹으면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 그것도 그렇긴 하지만 이 친구는 당장에 나는 지금 뭐 저는 뭐 그냥 순간적으로 아무거나 그냥 배나 채우면 되지만 또 다른 어떤 그부들이나 동료들이 또 지금은 나는 또 다른 음식을 먹고 싶은데 현지 음식을 또 원하는 친구들도 있었거든요.
예. 네. 예, 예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소통이죠, 소통.
네.
소통을 하지 마라.
<laughs> 야, 웃기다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. 아니 정우는 항상 그래요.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회의를 거쳐가지고 마트에서 나올 때쯤에 정우는 항상 그러면 현지식을 먹자 뭐 이랬는데 꼭 마지막에 난 밥만 먹으면 돼.
네.
<laughs> 아, 여기서 어떻게 밥을 먹어? 여기서 밥 파는 데가 어딨어?
예.
그래서 이제 쌀을 사자는 거예요.
예.
자기가 밥을 짓겠다며.
결론은, 예, 예. 결론은 난 밥이면 돼.
네, 밥이면 돼. 그래서 저희가
3시간 소통 후의 결론은 난 밥이면 돼.
그래서 마트에 들어가면, 예, 마트에 들어가면 정말 장 보는 건 별로 없어요.
네. 네.
거기서 한 58,000원 넘어본 적이 없어요.
네.
예, 현지 돈으로.
네.
근데 그거를 이제 1시간 넘게 회의를 하고.
네 끼예요.
네.
58,000원에 대한 그 금액 자체가 뭐 그날 하루 다 먹을 게 그런 게 아니라 다음 날 이제 뭐 오전 거의 점심을 굶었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생활을 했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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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막 이렇게 좀 많이 아끼려고.
네.
그러려면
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?
쌀.
<laughs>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